등갈비 구이를 했어요. 며칠 전 홈플러스에서 보리 먹인 돼지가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길래 등갈비를 샀습니다. 주로 김치찜이나 구이를 하지만 정말 저녁 반찬 없어 급하게 구이를 했어요. 급하게 할 거니 맛도 잘 배이고 불순물도 잘 나오라고 칼집을 내고 물에 십 분 정도 삶아 불순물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물에 깨끗이 씻어 물기를 제거해요. 이때 깨끗이 씻지 않으면 잡내가 납니다. 입맛이 떨어지죠. 그 다음 간장을 소주컵 반컵 정도 부었어요. 색을 입히고 짠맛을 더합니다. 등갈비 열 개를 할 거라 양념량은 많지 않아요. 후추도 훗훗 뿌리고 굴소스를 소주컵 반컵 정도 부어줍니다. 굴소스를 넣었으니 거의 양념이 되었어요. 단맛은 따로 추가하지 않습니다. 잡내를 없애기도 하지만 씹는 맛을 위해 다진 마늘을 넣고요. 이게 불맛 입혀 구우면 또 오독오독 씹는 맛이 있거든요. 고춧가루도 조금 뿌려줍니다. 아이들이 주로 먹을 거라 맵지는 않게 할 거예요. 그리고 소주컵 삼분의 일의 레몬즙을 뿌려요. 이게 바로 이 음식의 킥이에요. 그리고 맛이 배이게 삼십 분 정도 둡니다. 오래 두면 둘수록 맛있겠지만 정말 시간이 없었어요. 바레인과 축구하는 날이라 씨지브이에서 친구들과 보려고 예매해뒀거든요. 그리고 양념이 좀 탄다 싶을 정도로 구워요. 구우면서 남은 양념은 계속 등갈비에 발라줄 거예요. 굽는 시간은 십오 분 정도 됩니다. 저는 토치도 사용해 불맛도 입혀요. 불맛을 입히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이 아주 잘 먹습니다. 옆엔 오징어와 감자, 양파를 넣고 끓여둔 된장찌개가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등갈비구이와 된장찌개이거든요. 다른 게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레몬즙만 들어갔는데도 더운 나라에서 먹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어른들이 먹는다면 고수와 페퍼론치노를 더해 소스를 만들어 찍어 먹을 거예요. 아이들이 먹을 거라 이 정도의 양념으로도 충분합니다. 사방팔방 잘 구워지면 예쁘게 플레이팅해서 저녁을 먹습니다. 이날 바레인에게 삼 대 일로 이겼어요. 급하게 전역을 한 보람을 느낍니다. 남은 경기도 최선을 다해줄 국대 선수들 응원하겠습니다.